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에서 집을 부시는 방법 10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와우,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나무집이 있네요. 뭐야 이거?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고, 화로에 철개. 여기는 부싯돌 있네요. 이건 딱 봐도 안 봐도 그냥 봐도 라이터로 이걸 지지는 것 같죠? 뭐야 이거? 오, look at this house, so cute. 일단은 집을 봐라, 너무 귀엽다라고 하네요. 뒤에 건 뭐야? 아무튼 you know what to do? 뭘 해야 되는지 알겠지? 라고 하네요. 이거는 라이터로 한번 만들어주도록 하죠. 뭐야 이거? 철조각? 나 처음 봐 이거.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이거 지금 버전이 1.11.2인데 최신 버전이라서 그런지 철 조각이라는 아이템이 있네요. 처음 본다. 아무튼 라이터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무 판자 여기 이렇게 불을 붙이면서 재밌게 뛰어놀면 되겠습니다. 와우, Yes! 불 태운다. 집 다 태운다. 좋았어. 네, 했대. 그럼 이제 집이 다 타겠죠, 좀 있으면? 잠깐만, 지나가고 싶은데 이거 안에도 다 태워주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비켜봐 불. 저 뭐야! 좋았어. 이렇게 집을 다 태워줍니다. 하나하나 남기지 않고 전부 다 모두 태워버리겠어! 다 타고 있다. 이렇게 불이 계속 번지면서 나무집은 곧 다 탈 겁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난로 마냥 기다려주면 되죠. 몸을 데피면서. 따뜻해. 좋았어. 역시 집에 땔감이 없을 때는 집을 태우는 게 개꿀잼이지. 그건 좀 오반가? 아무튼. 근데 거진 다 탄 것 같은데 언제 넘어가? 설마 다 타야 넘어가는 거야? 어? 이거 태우자. 언제 넘어가? 빨리 넘어가. 나 다음 라운드 하고 싶어. 빨리 넘어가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언제 넘어가? 이제 울타리까지 타네? 이거 원래 울타리 원래 안 타잖아요 님들? 뭐지? 불이 옮겨 붙은 건가? 오, 울타리 탄다 이거. 원래 탔어 이거? 나 타는데 처음 알았어. 됐다, 넘어왔다. 오, 좋구만. 레벨 1이네요 이제? 그러면 방금 건 뭐야? 튜토리얼인가? 아무튼 이번에는 이글루를 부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주위를 한번 살펴보죠. 딱히 뭐 이상한 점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빼고. 여기 왜 redstone 횃불이 왜 있을까요? 그냥 횃불도 아니고 100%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럼 다 이건 딱 봐도 안 봐도 그냥 봐도 이거를 TNT를 가져다가 여기 옆에 설치하면 빵 하고 폭발은 예술다가 되는, 저건 뭐니? 아무튼 폭발이 되면서 집이 터지는 그런 그림이 될 것 같은데, 일단 TNT를 한번 부시러 가보죠. 이거 지금 게임모드 2라서 부셔지지가 않아요. 뭐야 이거? 설마 화로에? 역시 화로에 있구만. 그럼 이걸로 TNT를 부셔주고 설치해주면 되겠죠?
어? 오케이, 이거를 설치하자. 야! 이 벌써 설치가 안 되나 본데? 뭐로 가지고? 뭐야 이거 어떡해? 설치가 안 돼. 던져볼까 한번? 던져! 어? 던지면 바뀌네? 던져! 던져! 오케이, 다 바꿔주고 일단. 설치가 안 돼! 설치가 안 돼. 또 다른 무언, 어? 아, 아무것도 없어. 씨. 설치가! 야, 왜 설치가 안 돼? 이런 씨. 야, 씨, 뭐야 이거? 야, 왜 갑자기? 제발 안 돼! 근데 방금 왜 들어가셨죠, 님들? 굉장히 수상합니다. 이번에는 나무 집이네요. 일단은 이거 덩쿨이 설치되는 걸로 봐서 일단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올라가보죠. 아, 나 덩쿨 극혐이야 이거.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 어찌. 그 다음 여기서 옆에 덩쿨 있나? 있구나. 아! 일단 저 옆에 있는 덩쿨 타야 될 것 같아요. 점프해가지고. 근데 점프가 안 될 텐데 분명. 제발! 올라가지지가 않아요. 젠장. 됐다. 여기서 옆으로. 야! 자, 됐다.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오케이, 여기서 한번 동태를 살펴보죠. 일단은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를 내가 가지를 못해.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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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제발! 오 됐다. 오 저기 하늘이 보여. 저기가 길인가봐. 오케이 오케이, 좋구만 좋구만 좋구만. 뭐야, best house ever. 전혀, 뭐야. 아무튼 이거 전혀 베스트하지가 않는데 이거? 일단 저기 있는 버튼을 눌러줘야 되나봐요. 근데 일단은 이거 아무리 봐도 딱 봐도 안 봐도 그냥 봐도 이거는 절대 베스트하지 않다는 거. 무슨 옷장도 아니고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작아 집이? 아무튼 일단 이거는 이 나무문 오류를 이용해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좋구만. 아무 일 없는데요? 뭐지? 오, 이렇게 밑에 있는 나무가 없어지면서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오케이, 레벨 3 jailbreak. 이거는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을 부셔야 되나봐요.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일단 이 감옥을 부셔야 되는데 어떻게 부시죠? 오! 머리를 네덜별로. 오케이, 전부 다 하나 놓치지 않고 살펴봐줍니다. 얘는 블록을 거미줄로. 어? 레버 부실 수 있네? 부시자 이거. 일단 아무런 효능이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얘는 뭐지? 레버를 머리로. 아, 오케이 오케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얘는 뭐야? 뭐 찐따야 뭐야 이거? 아, 거미줄을 문으로. 오케이 오케이. 간단하구만 뭐. 그러면 이 머리를 잠시만. 그럼 머리를, 얜 뭐야? 아, 네더별을 블록으로. 오케이. 그러면 얘한테서 레벨 다 바꾸고, 그 다음에 얘한테 네더별 바꿔주고, 그 다음 얘한테 블록으로 바꿔치기 해서, 그 다음에 얘한테 거미줄 주면, 아, 거미줄을 받고, 그 다음 얘한테 거미줄 주면 되잖아. 맞지? 이렇게. 맞지? 너무 쉽구만. 이제 이거 양털. 양털이 어딨죠, 님들? 저긴가? 역시 여기였구만. 뭐죠? 분명 막혀있었는데 어떻게 가능한 거죠, 이게? 이거 끝나고 command 한번 까봐야겠다. 오, 신기해. 매직? TNT를 redstone 횃불에다가 <coughs> redstone 횃불이 어딨죠, 님들? 횃불을 찾아보도록 하죠. 없고. 여기 있다! 잠시만. 근데 여기 터뜨리면 얘는 죽게 될 거야, 100%. 그래도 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네 명의 목숨을 위해서라면 네가 한번 희생해라. 미안하다, 친구야! 미안해! 뭐야, 왜 다 죽어? 헐. 폭발력 오지고. 자, 레벨 4 네더입니다. 지옥이죠. 보자. 이번에는 이거 파쿠르 같은데? 잠깐만, 요거 뭐야? 요거 뭐야, 이거? 슬라임이다, 슬라임. 오케이, 감 잡았어. 일단은 먼저 파쿠르로 가주도록 하죠. 일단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여기서 여기? 여긴 것 같은데? 갔다! 아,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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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조금 더 빡세게 점프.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오케이. 아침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발음이 잘 안 되네. 갔다! 오케이. 갔다! 좋았어. 이제 여기서 점프하면 이까지 못 가. 어? 상자다. 잠깐만. 그럼 이 슬라임 블럭을 이용하려면 일단 여기서 점프해도 이까지는 못 가거든요, 님들. 그러면 최소한 여기서 점프를 해야 돼. 그래야 여기로 갈 수 있어. 그러면 올라가려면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그럼 잠깐만. 그럼 길이 여기야, 여기야? 이 계단이 아니면 사다리야? 아, 헷갈려. 짜증나. 일단은 제일 만만해 보이는 계단 쪽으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아니, 여기 이거 막혀있는데 어떻게 가 이걸? 아, 옆으로 돌아서 이렇게. 사다리? 설마 이걸로 이짜 짜짜짜 제발 제발 너희 닫기를. 됐다. 여기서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헛! 됐다! 끝났나 보다 이제. 그 다음 여기서 어디로 가지? 이거? 이거를 밟고 슬라임 블럭 밟고 일로 간 다음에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 한번 가보자. 간다. 핫! 오케이! 여기서 뿅! 오케이! 잠깐만. 굉장히 헷갈리는데? 일로 가야 되나? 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로 가볼까? 갈 수 있을라나? 가보자 한번. 간다! 오, 됐다! 그 다음 상자를 열어주고. 이게 뭐야? 왜 얼음을, 아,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거? 야, 진정해! 석영 블럭에. 일단 설치는 하겠는데 진정해! 왜 이렇게 정사나워 얘? 하지마! 제발! 나 좀 내버려둬! 하지마! 아, 제발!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 제발 이러지마 나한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설치를 하도록 하죠 님들. 아, 정사나워. 됐다. 자, 이번 레벨 5 레드스토니아입니다. 보자. 이거는 회로를 좀 만져야 되는 그런 맵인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뭐야? 요 위에 공급기가 있는데? 버튼이나? 일단은 여기 위로 올라가서 저걸 눌러줘야 되나봐요. 일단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보자, 어떤 길이 있을까? 일단은 일로는 가지거든요 님들. 그리고 일단 이쪽으로만 안 가죠. 그럼 일단 이거를 밟고 일로 가는 것 같은데, 그러려면 여기서 가는 거라고? 아닌 것 같은데? 맞다, 맞다, 맞다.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이거는 안 되나요 원래 님들? 이거는 원래 그 나무문처럼 안 돼요 이거? 원래 안 되는 거야 이거? 아, 근데 이거 왜 나무문처럼 안 돼? 그 나무문처럼만 돼가지고 되면 여기 바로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럼 일단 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요 님들. 잠깐만, 기분 탓인가? 나 방금 뭔가 했잖아. 여기 올라갔다 내려가는 기분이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님들. 이렇게 하다가 가주면? 돼! 뭐야 이거? 야! 오! 봐봐! 왜 안 되지 이번엔? 다시 간다? 이렇게 돼! 돼! 이게 돼! 헐! 뭐지? 이게 나무문 오류인가? 아, 나무문 울타리문 오류인가? 아무튼 신기한 걸 알았습니다. 와우. 그 다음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데 좀 빡세게. 야! 안돼! 아, 이제 또 저게 또 나를 막고 있네. 어우 젠장. 다시 한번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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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뿅! 그렇지. 오, 쯧. 좋았어. 이번에 실패하지 않고. 그렇지. 이제 이걸 눌러준다면 물이 나오네요? 뭐야, 물 타고 올라가는 거야? 뭐야? 올라가야 돼 이거?
뭐야, 됐다. 깼나 본데요? 이번 레벨 6 더 PVP 아레나입니다. 투기장 답게 이렇게요. 전부 다 갑발 입고 있구나. 잠깐만, 뭔가 여기 용암이 있는 걸로 봐서 있잖아요, 님들. 그리고 여기 주위에는 전부 다 갑바가 있어. 그 즉스는 뭔가 용암에 내려가는 길이 있다든지 내려가는 길이 있다든지 아무튼 그런 느낌 아닐까요, 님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좋은 걸로다가 이거 입어주고 이렇게 가져와, 엄마. 입어주고 그 다음에 바지 어딨냐? 바지 여기 있다. 됐다. 그럼 여기서 용암에 빠져서 소리가 좀 크니까 좀 줄여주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뭔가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왔어. 내지는 우클릭한다든지? 약간 그 둘 중 하나인 것 같아. 일단 뭐죠? 아무 일 없는데요, 님들? 어! 뭐야! 어! 상자다! 잠깐, 무한화를 주는데요, 님들? 이걸 어디다 쓰는 거죠? 때려? 때리는 거야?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이거 무한화를 줬다는 거는 일단 뭐 다른 걸 뭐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뭐 버튼이라든지 그런 거? 근데 주위에 버튼이 없는데요? 원래 보통 하늘에 있거든요? 근데 하늘에도 버튼이 없어요. 한번 올라가 볼까, 위로? 올라가 보자. 이까지 어떻게 가니? 뭔가 위에서 보면 잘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여 이거. 일단 혹시 모르니까 다른 것도 한번 샅샅이 보도록 하죠. 이 밑에? 여기? 아니, 없어. 여기 또한 없어. 무슨 일일까? 과연 어디에 있는 걸까? 과연 놀래라. 방금 여기 밑에 뭔가 있는 것 같았어. 아니 말고. 아 진짜. 아 버튼이 없어 주위에! 아 진짜 씨. 개빡치네? 일단은 딱히 수상한 곳은 안 보이거든요, 님들? 물론 용암도 일단은 거진 다 봤으니까 빠지는 길이 없는 것 같고. 다시 한번 헤매볼까? 용암을? 가보자 한번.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아 진짜. 일단 용암에는 없고 100%. 아머스탠드 한번 보죠 님들. 이 밑에. 와, 이번 맵 진짜 빡세네 이거. 대체 뭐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잠깐만. 뭐야? 여기 들어가 여기였어. 와, 이러니까 내가 못 찾지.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거 이 사람. 보자. 그럼 여기 쏘면 되는 건가? 됐다. 버튼 I did in 뭐야 이거? Something? 뭐가 생겼다는 것 같은데요?
기억사. 뭐야 이거? 잠깐만요, 한번 살아나 쓰고 잠깐 볼게요 님들. 응? 버튼 하나밖에 없는데? 몇 개 더 없잖아. 뭐야 이게? 그럼 뭐가 무슨 일이 또 벌어졌다는 것 같은데요 님들? 설마 또 용암이야? 아 제발. 아니야, 용암 아닐 거야 분명. 이거 운이 너무 좋구만. 좋았어. 뭐야? 어, 뭐야! 야, 용암 떨어져! 어, 젠장! 나 죽을 삘인데 이거? 오지마! 절로 가! 절로 가! 나한테 활 있단 말이야! 꺼져! 제발 오지마! 나 지금 다이아가 빠야 인마! 제발 오지마! 안돼! 다 할 것 같아. 아니야! 안다! 안돼! 다 왔어! 어, 뭐야? 레벨 7 Underwater. 근데 여기 왜 수상한 게 구멍이 뚫려있냐? 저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오! 얼음! 아, 이걸로 여기 위에 있는 이 얼음을 부시는 거구나. 아, 어쩐지 이거 파쿠르에도 아무런 답 안 나온다 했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이걸로 올라가지고. 아, 비켜봐 씨. 오케이. 아, 씨. 제발. 그렇지, 여기서 조금 끝에서 이렇게 점프. 아, 진짜. 아, 처음이 제일 어려워 이건 진짜. 그 다음은 쉬운디 여기서 끝에서 이렇게 점프. 그렇지. 자, 이번에는 아, 극형! 아, 오늘 진짜 파쿠르 하면 안 되겠다. 나 파쿠르 날이 아닌가봐 오늘. 점프, 이렇게 점프. 그렇지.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얼음을 부셔준다면 좋았어, 탈출. 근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어? 되네요? 와우. 자, 레벨 8 로우 시티? 뭐야 이거? 어? Insert password. 여기에 패스워드 넣는 것 같아요. 화로다. 화로에 무언가 있을 거. 종이? 종이가 있는데? 뭐야 이거? 인챈트 레벨? 이거 경험치병? 아, 종이에다가 인챈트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쓰면 되는 거네요. 아, 뭐 간단하네 뭐. 근데 비밀번호 뭐니? 나 생각해보면 내가 비밀번호를 모르는데? 그게 뭐지? 어? 표지판? 뭐야? 뭐가 있어? 1? 3? 잠깐만. M? 야, 뭔가 이거 방마다 다 있는 것 같은데? 봐봐. 이거 뭐야? A A5 A5 그 다음에 7 그리고 C 9 M M 그 다음에 1 3. 좋았어. 이게 정답인가? 가자. 아, 뭐야 이거. A 5 7 C 9 M 13. 좋았어. 자, 이제 이걸 넣어준다면 뿅! 왜 아무 일이 없니? 저기요? 왜 아무 일이 없나요? 이거 분명 TNT가 뭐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뭐 저기요? 뭔 일이 벌어져야 되는데 이거 물이 떨어진다든지 용암 떨어진다든지 그런 일이 있어야 되는데 왜 아무 일이 없죠? 대체 왜? 맞잖아요 이거. A 5 그 다음 7 그치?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9 그 다음에 M 그리고 1 3. 맞잖아요! 또 뭐가 빠졌는데요? 이게 아닌가봐. 깔때기 안 들어가는 거 보면 깔때기 들어가 있는데 이거 밑으로 또 떨어져야 되거든요 원래? 회로로 쓰려면. 근데 아닌가봐 이게. 대체 왜지? 대체 왜일까? 아씨. 아니 아무리 봐도 정답이 없는데 이거? 설마 이쪽에 있나? 이런 유리창에? 없는디? 아, 이런 젠장. 대체 뭐가 정답인 거지? 아, 진짜. 아니 패스워드 다 쳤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이게? 시청자분들, 제가 말입니다. 일단은 정답을 알아왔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 저는. 이거 보고. 정답이 뭐냐? 이게 아니라 일단은 요겁니다. 진짜요? 요거예요. 그니까 소문자 대문자 차이였어. 와, 어이가 없다 진짜. 아니 봐봐. 봐봐. C잖아 C. 이거. 이게 소문자지 대문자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눈대중으로 어떻게 알아 이걸. 와, 어이가 없네 진짜 이 맵. 아무튼 통과. 와, 놀라. 아이 깜짝이야. 와, 메 뭐시오 이거. 아무튼 레벨 9 desert입니다. 이제 고지가 눈앞이죠? 일단은 분명 여기 중간에 어떠한 단서가 있을 겁니다. 왜냐? 전부 다 모래인데 이쪽만. 왜 너만 색깔 다르냐? 너 굉장히 수상한걸? 자식 한번 봐야겠어. 어, 내려가신다. 역시. 모래? 자, 파괴시킨다! 파괴신! 뭐야 이거? 이건 왜 안 부셔져? 대체 이건 무슨 블럭이길래 왜 안 부셔지지? 아무튼 나이스하구만. 다 부셔버렸!
예? 대체 왜? 저 아무것도 안 했... 그냥 삽 얻어서 그것만 붙였는데 왜? 아무튼 일단은 이제 무슨 맵이었나요? 아무튼 네, 일단은 엔더 맵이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여기 뭔가 있을 거야. 위도 보고 샅샅이 뒤져봅시다. 없어 없어. 설마 여기? 또 파쿠르야 이거? 아, 오늘 파쿠르 필 안 좋은데 이씨. 핫! 그 다음에 여긴 못 가. 여기다. 핫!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아, 나 이런 거 제일 못하는데. 야! 안돼! 나 이런 거 진짜 제일 못하는데. 이런 젠장. 다시. 야! 아, 진짜. 아, 난 진짜 나는 저렇게 뺑뺑 돌면서 점프하는 게 난 저게 진짜 제일 어렵더라. 아, 저런 게 진짜 너무 극혐이야. 짱짱 극혐! 아, very 극혐. 하지만 이번에 성공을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 다음 여긴가? 여기다. 뿅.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버튼! 버튼, 버튼, 버튼. 버튼 뿅. 예? 아무 일 없는데요, 님들? 버튼 눌렀는데? 설마 여기에? 무언가가? 버튼. 잠깐만, 여기 뭔가 일이 벌어진... 아, 여기 이렇게 엔드 수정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터트려준다면 와우, 시청자분들 깬 것 같습니다. 지렸띠 지렸띠. 와, 근데 진짜 있잖아, 이게 뭐라고 되냐, 맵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 진짜. 아, 그래서 나 진짜 이거 시청자분들한테는 편집본이 보여질 겁니다. 근데 저는 거진 한두 시간 동안 이 맵 플레이했다는 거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은 마인크래프트 집 부수는 방법 10가지를 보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